자, 차 타고 가볼까? 부릉부릉. 아이씨. 빨리 운전해야 돼. 야호.
유후.
어린이도 아니고. 여기 있다. <laughs>
깨말판 먹으러 가요.
나 어린이 맞는데?
깨말판. 어디?
응? 아니, 어린이도 아니고 이러길래.
너?
나 어린이 맞는데?
응.
난 졸려.
자러 가, 그럼. 응, 가볍게 피해주고, 가볍게 피해주고. 응, 아니야. 응, 거기도 아니고. 응, 거기도 아니야. 응, 거기도 아니야.
뭐래, 개 맞았거든, 너 지금?
응, 거기도 아니야.
지금 미니야 여섯 대 맞았어, 너.
응, 아니야.
아이고야. 부담 가져야 돼, 내 점만은.
그럼 배그할 때 낙하산도 못 내려요?
배그요?
응.
배그는 잘 내려요. 근데 여기만 못 내려요.
음.
<laughs> 질문이 너무 웃겨.
<laughs> 웃기지?
배그는 잘 내리죠.
아니, 같은 거 아닌가? 아닌가?
그러니까 메커니즘 약간 살짝 달라가지고.
음. 야, 배그 낙하산은 안 내려가지고. 아, 머리 안, 안 감을 때 간지럽네. <laughs> 아, 머리 간지럽다. <laughs> 아, 머리 간지러워. 아, 머리 간지러워.
현실 반영 금지. 변신, 초가스 변신,
머리 간지러워.
개웃기.
아,
초가스 변신.
그만 긁어.
근데 평소에 머리 좀 감으라.
아, 내일 좀 감아야겠다. 아, 간지러워. 아, 몸도 간지러워.
아이고.
진짜 대상 또라이.